반갑습니다. 스코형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는 이제 제가 운영하는 밀리언짐 회룡점입니다. 어, 요 최근에 좀 이슈가 몇 개 있어가지고 두 번째 촬영을 하러 왔고요. 또 세 번째 이슈가 또 조만간에 있을 거라 그것도 미리 사전에 좀 알려드리려고 여기를 왔고, 어떤 기구가 세팅돼 있고 또 뭐가 있는지 제가 한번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여기는 지문인식입니다. 다 지문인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어, 지문을 찍고 들어오셔야 돼요. 자, 여기 이제 회룡점 내부의 모습이고요. 요거 인포 작업이 오늘 끝났어요. 어, 인포를 이제 스테인레스로 해가지고 어, 이쁘게 싹 감았어요. 이거 인포 왜 감았냐면 그 십이월 이십오일 날 여기 불이 나가지고 그거 보험 처리랑 이런 거 하느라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인포를 요렇게 싹 새로 새 단장을 해서 지금 이거 아직 테이프를 안 떼었어요. 보면은 요 테이프들 지금 이거 좀 단단하게 좀 굳으라고 어, 요거 아직 안 떼어가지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처음부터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 뭐가 있냐면 싸이벡스 오피셜이고, 이쪽에는 이제 아스날 오피셜 마크가 있죠. 자, 여기는 일단 싸이벡스는 국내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오피셜을 가지고 있고요. 아스날은 국내 여섯 번째 오피셜인가 네 번째 오피셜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아스날 사장님한테 물어봤더니 아스날 총판보다도 여기가 이제 아스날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참 감동적인 순간들이었죠, 그날이. 뭐라 그럴까, 좀 목표를 하나씩 잡아가고 그 목표를 하나씩 이뤄가는 그 맛이 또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일단 여기 런닝머신 어, 쭉 세팅이 돼 있어요. 런닝머신 세팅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아크 트레이너 두 대, 그 다음에 요 옆에 보시면 이제 파나타 거 이제 클라이머, 요거는 명칭이 파나타 에코 클라이머예요. 에코 클라이머인 이유가 이씨오가 붙어 있는 거는 무동력이에요. 무동력. 그래서 얘는 그냥 올라가서 시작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이슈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삼월 삼십일일 날 스테어마스터사의 이제 스텝밀이 여섯 대가 이제 요쪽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요쪽에 한 줄, 두 줄, 세 줄에서 세 개, 세 개, 세 개에서 여기는 이제 천국의 계단이 총 아홉 개. 아마 의정부 최초, 아마 우리나라 최초지 않을까? 아홉 대가 있는 데가 있을까? 나만큼 미친놈이 또 있을까? 아홉 대를 깔아놓는? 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천국의 계단이 아홉 개가 세팅이 되니까 올 여름에 내가 의정부에 사는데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되겠다. 의정부, 도봉, 뭐 양주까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아, 우리 센터 천국의 계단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맨날 기다려서 못한다. 저희는 아홉 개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살짝 어, 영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경쟁업체가 또 들어와요. 그래서 거기서 또 저희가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경쟁업체가 뭐 해머 스트렝스를 쓴다고 하는데 그러면 또 저희는 또 해머를 또 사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기구를 또 삼 차 입고까지 끝났거든요. 아마 유산소가 이제 사 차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 차로는 아, 이거 비밀인데 <laughs> 스포엑스 갔다 와서 오늘 진팔공 대표님한테 몰래 연락해가지고 아직 프로보 귀신이 모를 텐데 저 숄더 머신을 주문을 했어요. 짐팔공 머신, 그 숄더 머신은 괜찮아가지고 그거 하나랑, 그 다음에 일단 유산소 여섯 개 들어오고, 그 다음에 파나타 거 hip thrust 하나랑 standing out high 하나랑 이렇게 엎드려서 하는 거 glute machine 하나, 그거까지 해서 다섯 개랑 파나타 이제 버티컬 체스트랑 그 다음에 vertical decline chest랑 해서 요 일곱 가지 머신이 세팅이 되면은 여기는 뭐 더 이상 손볼 게 없어요. 만약에 파나타나 뭐 다른 어떤 여타 기구를 좀 회원님들 중에 아 요거 좀 써보고 싶어요 대표님 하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적극 반영해 가지고 사기는 해요. 근데 그게 또 이제 한 명만 원하면 안 돼. 여러 명이 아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요번에 스포엑스 갔다 와서 짐팔공 거는 제가 너무 좋다고 올렸더니 요거 회룡점에 놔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댓글이 뭐 한, 한 여덟 개, 아홉 개 디엠도 오고 그래가지고 그래 요거는 그냥 하나 사자. 짐팔공 대표님한테도 그렇고 파나타 대표님한테도 그렇고 뭐, 어, 여러모로 좀 감사드리면서 제가 뭐 좀 더 좋은 환경을 회원님들한테 제공할 수 있게끔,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쪽으로는 이제, 어, 삼월 말에 어, 천국의 계단이 이제 여섯 개가 들어오니까 그거에 맞춰서 오늘 여기 전기공사까지 끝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콘센트 보이죠? 요거는 무동력인데 그건 동력이어가지고, 그렇다고 또 여기 회원님들 통행 공간을 또 버릴 수가 없어서 그래서 총 아홉 대로 그 천국의 계단이 세팅이 됩니다. 그렇게 돼서 다이어트는 역시 밀리언짐. 어, 자, 넘어가 볼게요. 어, 요쪽에는 이제 그게 있습니다. 운동 매니아 친구들, 어, 운동 매니아 친구들이 좀 들고 다니기 좀 큰 가방들은 여기다가 보관을 하시면 되고요. 요 동선에 대해서 참 많이 고민을 했는데, 아, 아스날 기구가 추가 입고되면서 저쪽에다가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쪽으로 뺐고, 아, 그거 말 안 해줬다. 프라임 거 익스텐션이랑 컬도 아마 들어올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머신들이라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자, 봅시다. 자, 요거 사이벡스 거 이제 브이알에스 버전이죠. 프리스티지 머신이 쭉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추가적인 사항은 제가 설명드릴 건 따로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chin dip assist, 그리고 딥스 있고 바이셉스 컬 있고 뭐 레터럴 레이즈, 그 다음에 leg extension, seated leg curl. 제가 사이벡스 쓰면서 되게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사이벡스 레자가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어, 레자는 물론 파나타가 더 고급스럽긴 한데 요 사이벡스 레자가 내구성이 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저희가 이 년 가까이 운영하면서 레자를 한 번밖에 안 갈았어요. 왜냐면 안 찢어져, 레자가. 그렇게 많은 회원님들이 쓰는데도 굉장히 레자 튼튼해요. 그리고 자, seated leg press 있고 뭐 pec deck fly 있고 그 다음에 로우 머신 있고, 자, 여기는 이제 뭐 피엘 머신들, 어, 사이벡스 피엘. 그러니까 사이벡스에서 나온 머신들은 여긴 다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이벡스 이사님이 사이벡스 납품하실 때 얘가 약간 전시장으로도 좀 이용을 했던 곳이에요. 왜냐면 다른 데 이제 대표님들이나 매니저분들이 이제 뭐 이거 써보고 싶은데 뭐 다 깔린 데가 많이 없어서 그래가지고 와서 직접 써보기도 하셨고 그런 곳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하체 삼 대장 있고, 원판도 저희가 여기가 지금 원판이 칠 톤 들어가 있나? 그리고 또 이제 원판도 이제 삼 톤이 더 와요, 일로. 그럼 여기가 원판만 십 톤이야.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운동할 때 원판 차지로 세 발자국 이상 안 움직여도 됩니다. 여기는 충분해요. 충분하고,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좀 새롭습니다. 아스날 플라이 머신입니다. 요 플라이 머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렇게 나온 플라이 머신들을 몇 개 써봤어요. 파나타 거, 짐레코 거, 그 다음에 뭐 아스날 거, 요렇게 좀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요런 방식으로 나온 것 중에서는 아스날이 제일 낫더라고요. 왜 그런가 하니, 첫 번째로는 이 시트 구성이 이게 보통 이제 룸바 벤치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각도에 맞춰서 나온 거예요. 척추의 각도. 그러니까 chest up이 조금 더 쉽다는 장점, 그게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그립의 회전이에요. 그립의 회전. 그립이 회전됨으로써 내가 운동하기 조금 더 편한 조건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요런 식으로. 야, 이씨. 야, 야, 이게 야, 회룡에서 일하는 애들 이거 있는데 너네 시합 나가서 가슴 못 만들면 큰일 난다 진짜. 자, 그 다음에 여기 체스트가 또 세 개가 따르락 붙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티컬 체스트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좀 규격이 좀 커요. 해머 스트렝스 거보다 조금 더 클 거예요 아마. 근데 요거의 장점이 뭐냐, 그립의 넓이가 움직입니다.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상태에서 그립이 또 손잡이가 대각선 아래로 가 있어요. 그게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밑으로 떨어지는 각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자, 앞으로 쭉 밀어주기만 하면 돼요. 음. 쭉, 다시 쭉. 요런 장점이 있는데, 어, 지금 요거에 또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얘가 좀 흔들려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상 중량 꽂고 운동하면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요거 한번 옆으로 넓게 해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가 되는데 이거 너무 넓어요. 어, 완전 와이드 각도가 나와요. 어. 그러니까 내가 체스트를 좀 와이드로 하는 걸 선호하시면은 넓게 해놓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아시아 사람들은 팩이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어, 요, 요렇게 좁혀놓고 하시는 걸 조금 저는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음, 요 상태로 다음 머신 가볼게요. 자, 다음 요거 인클라인이거든요. 인클라인. 자, 요거는 어떤 게 좋냐. 일단 요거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이일이 챔피언이 뽑은 최고의 가슴 상부 운동으로 뽑혔어요. 이 머신이. 일단 그립이 되게 불편해 보이잖아요. 근데 잡으면 편해. 그리고 이게 knurling감이 그렇게 세지도 그렇게 약하지도 않아요. knurling은 여기 보면은 요렇게 막 꺼끌꺼끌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그립감이 좀 편하고, 요거 제가 한번 동작 보여드리면, 자, 요 상태로 그립 잡아주고, 자, 그 상태로 위로 쭉 밀어줍니다. 근데 궤적 자체가 일자의 궤적이 아니고 살짝 앞으로 모여요. 살짝 모이는 궤적이거든요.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음. 그래서 요거는 또 요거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자, 다음 거. 자, 인클라인이면 이제 요게 플랫이에요. 플랫. 플랫은 무게의 어떤 직결감이나 요런 게 참 데미지가 좋습니다. 어, 그래서 뭐라 그럴까, 참 아스날스럽게 만들었다? 그런 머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랫 같은 경우도 하는 방법은 동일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바이킹 프레스는 생각보다 아스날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는 머신 중에 하나예요. 일단 손잡이 각도가 이게 다양하게 돌아가거든요. 내가 편한 각도로 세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주고 그냥 만세만 하면 돼요. 어. 요거는 어떤 큰 테크닉 없이 어, 만세만 하면. 대신에 운동하실 때 항상 허리의 중립 상태를 꼭 신경을 쓰십시오. 안 그러면 허리를 다칠 수가 있어요. 그거 꼭 신경 쓰셔서 운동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거. 자, 아스날의 대표작. 요거 같은 경우에는 숄더 프레스인데 무게감이 상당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직관적인 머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그냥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야, 보여드리면, 자, 요 상태에서 어, 요, 요거는 조금 무거워. 어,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요런 머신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 거는 이게 정식 명칭이 dip and kickback인가? 삼두 운동을 할 때는 여기서 그대로 그냥 눌러주면 되고요. 어, 눌러주면 되고, 그리고 딥 할 때는 살짝 숙여서 해야 되는데, 근데 사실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 제가 이게 운동할 때 써봐야 되는데 요거를 운동할 때 제가 안 써봐가지고 좋다 나쁘다 평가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 머신도 있고, 요거는 좀 독특하게 손잡이가 조금 이렇게 동그랗게 드래곤볼처럼 생겼어요. 근데 요게 어떠한 역할을 해줄지는 제가 운동할 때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side lateral raise, 어, 요거 있고, 자, 그러면 바로 두 개 묶어서 그냥 슈퍼세트 해야지. 자, 그리고 다음 거, 아, T-bar도 지금 여기에 네 개가 있어요. 자, 아스날 T-bar 있고요. 그 다음에 true T-bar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레버 로우 있고, 이거 bent over lever row 있고 해서 총 T-bar가 사 형제가 여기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true T-bar는 기존 게 있으니까 어, 한번 생략을 하고, true T-bar의 단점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True T-bar 단점이, 내가 여기서 허리 아치 세우고 길게 당기면 얘가 탁 어, 요게 단점이에요. 근데 요번에 진팔공 거 보니까 이게 안 닿더라고. 그래서 진팔공 것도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T-bar 되게 무식하게 생겼죠. 어, 이게 디자인이 이쁘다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해요. 자, 요거의 장점은 그립을 잡을 수 있는 각도가 엄청 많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요렇게까지 넷, 요렇게까지 잡을 수 있는데, 또 하나의 장점은 얘가 음, 조절이 된다. 음. 그래서 요 상태에서 내가, 저는 요 상태에서 그냥 당기는 걸 좋아해요. 요런 식으로 살아있지, 요거는. 그리고 다음 거 레버 로우. 이것도 참 아스날스럽게 만들었다고 제가 평가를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맨 처음에 공중량으로 할 때는 별로 안 무겁거든요. 근데 여기 꽂는 순간 이게 두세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중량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자, 요 상태죠. 자, 여기서 그대로 당겨주면 됩니다. 음. 자, 일단은 그립 자체가, 자, 요 로타리 그립이거든요. 로타리 그립이라 이용하기가 참 편하고 좋은 건 있어요. 근데 이제 단점, 요런 도장의 까짐들이 되게 단점이에요. 왜냐면 이게 관장님들 입장에서는 좀 깨끗함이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스날의 단점 중에 하나죠. 도장의 퀄리티가 아직까지 개선되지는 못한 것 같아요. 보면은 뭐 여기 손, 여기 그 여기 그립도 그렇고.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왜 샀냐면 이제 이안이 쓰는 걸 보고 샀어요. 이거 되게 어려워요. 어, 진짜 어려워요. 자, 요 상태에서 그대로 쭉 천천히 내려주고 쭉 어깨 후면을 할 때는 팔꿈치를 조금 더 바깥으로 놓고 요런 식으로. 음. 자, 삼두 이제 머신 중에 오버헤드 프레스 중에는 제가 써본 걸로는 요 아스날이 제일 만족스러워서 요걸로 갖다 놨고요. 요거는 위로 어, 삼두하는 머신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스날에서 나온 lat pull이거든요. Lat pull. 이게 여기 이제 그 발걸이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요거고, 두 번째는 여기다가 놓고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아예 딱 고정을 시키고 하는 방법도 있다고는 하는데 요거는 좀 비추천이고, 요 상태에서 자, 요거 같은 경우도 로타리 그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그대로 어 당겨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요거를 언더로 하는 걸 좀 좋아해서 언더로 많이 하거든요. 어. 그래서 요것도 꼭 필요한 머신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멀티 로우 같은 경우에 호불호가 좀 많이 갈려요. 왜냐면 얘가 안쪽으로 오는 동선이 아니고 바깥쪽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one hand로 하는 거를 좀 많이 추천을 드려요. Two hand로 하게 되면 몸통이 얇으면 얘가 좀 애매해지는 감이 좀 있어요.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two hand로 해도 조금 정적으로 하는 걸 좀 선호를 드릴게요. 그래서 그런 머신이고, 자, 그 옆에 보면은 이제 해머 거. 이게 해머가 <laughs> 아스날하고 파나타 사이에 있으니까 되게 장난감 같아. 조그마고 되게 귀여워. 원래 해머끼리 있을 때는 되게 웅장한데, 자, 다음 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나온 신형이 이 단차가 좀 조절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요 바닥에 있는 게 일자로 나오는데, 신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오각형으로 나와요. 그래서 그 단차를 좀 많이 잡았더라고요. 어, 엔이피 가서 써봤는데 그런 장점들이 있고, 요것도 다양한 그립으로 다양한 각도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운동하시는데 전혀 손색이 없는 머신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거, 음, 파나타 사형제를 한번 볼까요?